이건 말도 안 됩니다. 나를 속이려고 작정한 쇼 아닙니까? 전 세계 마천루를 설계한 거장 올리버 스미스는 한국의 질서를 보고 코웃음을 쳤습니다. 번호표도 없는 짐찾기, 주인 없는 가게. 분명 뒤에 감시자가 있을 거야. 그는 모든 게 가짜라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폭우가 쏟아지는 서울 한복판에서 그가 지갑을 잃고 쓰러진 순간 그 오만한 불신은 처참한 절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자신의 전부와도 같았던 지갑이 빗물 속으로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순간 그가 텅 빈 손을 휘저으며 울부짖듯 던진 한마디. 대한민국, 도대체 당신들의 정체는 뭡니까? 거장의 오만한 신념을 단 30분 만에 무너뜨린 기적 같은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대한민국의 자부심이 더 널리 닿도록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 버튼도 한번 시원하게 눌러주이소. 어디서 응원 중이신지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응원해 주신 여러분 올 한해 운수대통하실 겁니다.
저는 올리버 스미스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 인생 최악의 실수를 저지르고 있는 중입니다. 한국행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부터 모든 것이 잘못되기 시작했어요. 아니, 솔직히 말하면 제가 이 나라를 완전히 오해하고 있었던 거죠. 인천공항 입국장을 빠져나오자마자 저를 맞이한 건 숨막히는 인파였습니다. 이 좁은 땅덩어리에 5천만 명이 산다고요? 미친 짓이죠. 제 공학적 계산으론 이건 재앙의 레시피였어요. 리무진 버스 기사가 제 여행 가방을 화물칸에 던지듯 실었을 때 저는 당황했습니다. 번호표는요? 수화물 증표는 어디 있죠? 기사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그냥 타세요. 제 손이 떨렸습니다. 저 가방 안에는 40년간의 설계 자료, 마지막 프로젝트 계약서, 그리고 돌아가신 어머니가 주신 낡은 가죽 지갑이 들어있었거든요. 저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증표도 없이 어떻게 내 짐인지 증명하죠? 누가 가져가면 어쩔 겁니까? 기사는 저를 마치 외계인 보듯 쳐다보더니 한마디만 했어요. 여긴 한국입니다. 아무도 남의 짐 안 가져가요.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나라는 시스템이 아니라 운에 기대어 굴러가고 있구나. 뉴욕의 100층 마천루를 설계했던 저에게 이건 견딜 수 없는 무질서였어요. 지난 40년간 제가 건축한 건물만 20개가 넘었습니다. 단 한 번의 사고도 없었죠. 왜요? 철저한 시스템 덕분이었습니다. 평생 제가 믿어온 건 단 하나였어요. 인간은 통제되지 않으면 무너진다. 감시가 없으면 도둑질한다. 시스템이 없으면 혼란이 온다. 이게 제가 배운 건축의 진리였고 인생의 철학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제 모든 믿음을 조롱하고 있었습니다. 버스 좌석에 앉아 창밖을 보며 저는 주머니 속 지갑을 꽉 쥐었어요. 손바닥에 땀이 배어났습니다. 이 무질서한 공기 속에서 믿을 수 있는 건 제 손안의 물건뿐이었으니까요. 서울 도심으로 들어갈수록 제 불안은 커졌습니다.
빽빽한 건물들, 좁은 도로, 끝없이 쏟아지는 차량들. 경적 소리가 들릴 것 같았어요. 사람들이 서로 밀치고 싸우는 광경이 눈에 선했습니다. 이 모든 게 곧 폭발할 시한폭탄처럼 보였어요. 그때는 몰랐습니다. 제가 틀렸다는 걸. 완전히 철저하게 틀렸다는 걸. 이 나라 사람들은 제가 알던 인간이 아니었어요. 그들에게는 제가 평생 보지 못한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곧 제 인생관을 산산조각 낼 예정이었죠. 버스가 멈췄을 때 저는 긴장한 채 화물칸으로 달려갔습니다. 수십 개의 가방 더미 속에서 제 가방이 보였어요. 기사는 정확히 그것을 집어 저에게 건넸습니다. 다른 승객들은 각자의 짐을 찾아 유령처럼 흩어졌죠. 누구도 남의 가방을 쳐다보지 않았어요. 감시 카메라도 경비원도 확인 절차도 없이 말이죠. 이게 대체 어떻게 가능한 거죠? 저는 호텔로 걸어가며 생각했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정말 타인을 믿는 걸까? 아니면 단지 운이 좋았을 뿐일까? 곧 알게 될 거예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충격적이고 강렬한 방식으로요. 첫날 밤, 저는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문고리를 3번이나 흔들어 봤고 창문 잠금 장치도 2번 점검했습니다. 40년간 제가 배운 본능이었죠. 믿지 마라. 확인하라. 이중으로 잠가라. 다음 날 아침, 저는 서울 도심으로 나갔습니다. 제 예상을 시험해보고 싶었어요. 출근 시간의 강남역. 제 계산으로는 완벽한 재앙의 무대였죠. 수천 명이 좁은 공간에 몰리면 반드시 충돌이 일어납니다. 밀치고 욕하고 싸우는 게 정상이에요. 뉴욕 타임스퀘어를 생각해보세요. 하지만 제가 본 건 기적이었습니다. 지하철에서 내리는 인파가 물결처럼 흘러나왔어요. 하지만 아무도 부딪히지 않았습니다. 에스컬레이터 오른쪽은 비어 있었고 사람들은 묵시적으로 그 공간을 급한 사람을 위해 남겨뒀죠. 누가 방송한 것도 경찰이 지시한 것도 아닌데 말이에요. 이건 시스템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문화였어요. 저는 멍하니 서서 지켜봤습니다. 제 설계도 어디에도 이런 건 없었어요. 감시 없는 질서, 강제 없는 규율, 벌금 없는 양심. 대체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그때 제 앞에서 한 학생이 교통카드를 떨어뜨렸습니다. 바닥에 떨어진 카드를 뒤따라오던 회사원이 주워서 건넸어요. 학생은 고개를 숙여 인사했고 회사원은 아무렇지 않게 자기 길을 갔습니다. 5초도 안 걸린 일이었죠. 하지만 제겐 충격이었어요. 뉴욕이었다면 그 카드는 누군가의 주머니로 들어갔을 겁니다. 저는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과학적으로 증명하고 싶었어요.
이게 정말 지속 가능한 시스템인지 아니면 운 좋은 우연인지. 호텔 근처 작은 공원으로 갔습니다. 벤치 위에 누군가 두고 간 스마트폰이 있었어요. 최신형이었습니다. 저는 근처 카페에 앉았습니다. 시계를 봤어요. 오전 10시 32분. 저는 30분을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그 핸드폰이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보고 싶었거든요. 첫 번째 10분. 조깅하는 청년이 지나갔습니다. 벤치 바로 옆을 지나갔지만 핸드폰을 보지도 않았어요. 두 번째 10분. 유모차를 끄는 주부가 왔습니다. 아이가 핸드폰을 가리켰지만 엄마는 고개를 저으며 지나갔죠. 세 번째 10분. 노인이 그 벤치에 앉았습니다. 핸드폰 바로 옆에 앉았어요. 하지만 그는 신문만 읽었습니다. 30분이 지났습니다. 핸드폰은 그대로였죠. 그때 한 여학생이 숨가쁘게 뛰어왔습니다. 그녀는 벤치를 보자마자 안도의 표정을 지었어요. 핸드폰을 집어들고 주변을 둘러보며 가볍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하다는 듯이. 그리고는 사라졌죠. 저는 커피잔을 내려놓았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이번엔 두려움이 아니었습니다. 경이로움이었죠. 제가 평생 쌓아온 건축의 철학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벽으로 사람을 보호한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은 벽이 필요 없었어요. 그들은 서로가 서로의 벽이었으니까요. 이 나라는 제가 아는 공식으로 설명할 수 없었어요. 3일째 저녁, 저는 그저 숙소로 돌아가던 길이었습니다. 낯선 골목이라 지도를 보며 걷는데 가로등 아래 작은 간판 하나가 눈에 걸렸습니다. 무인 아이스크림. 순간 발이 멈췄습니다. 직원이 없는 가게. 문이 열려 있는데도 안에 사람이 없다고요? 유리문은 잠겨있지도 않았습니다. 들어가 보니 더 이상했습니다. 안내하는 목소리도 주인도 CCTV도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주변을 두 번 세 번 훑었습니다. 뉴욕에서라면, 아니, 뉴욕에 제가 아는 세계라면 이건 가게가 아니라 사건의 시작이거든요. 10분쯤 지났을 때 아이들 3명이 깔깔거리며 들어왔습니다. 제 심장이 빨라졌어요. 드디어 증거를 보게 되는 건가? 어른의 감시 없는 공간에서 아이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뉴욕이었다면 이미 답은 정해져 있었죠. 아이들은 가장 비싼 아이스크림을 집어들고 그냥 뛰쳐나갈 겁니다. 하지만 이 아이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냉장고 앞에서 한참을 고민했어요. 가격표를 보며 자기들이 가진 돈을 세고 있었습니다. 100원짜리 동전들이었죠. 그리고는 자기들이 살 수 있는 아이스크림을 골랐어요. 한 아이가 키오스크 앞으로 갔습니다. 서툰 손놀림으로 화면을 눌렀죠. 계산이 잘 안 됐나 봅니다. 그 아이가 동전을 떨어뜨렸어요. 바닥에 100원짜리들이 대굴대굴 굴러갔습니다. 다른 아이가 주워서 정확히 투입구에 넣어줬죠. 셋이서 돈을 모아 정확히 계산했습니다.
저는 숨을 죽이고 지켜봤어요. 충격이었습니다. 10살도 안 된 아이들이 아무도 안 보는데 돈을 내고 있었어요. 놀라우시죠? 옆에서 누군가 말을 걸었습니다. 60대쯤 되어 보이는 신사였어요. 그는 인자하게 웃으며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은퇴한 초등학교 교사라고요. 저는 솔직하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하죠? 당신네 아이들은 대체 어떤 교육을 받는 겁니까? 그는 아이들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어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남의 눈이 없어도 하늘이 보고 있다고 배웠습니다. 부모님이, 선생님이, 어른들이 그렇게 가르쳤죠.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가 저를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우리는 전쟁으로 모든 것을 잃어본 민족입니다. 집도, 돈도, 가족도 다 잃었죠. 가진 게 아무것도 없을 때 우리가 마지막까지 지키려 했던 건 서로에 대한 염치였습니다. 그게 없으면 우리는 진짜 끝이었으니까요. 그 말이 제 가슴을 쳤습니다. 저는 평생 최고의 건물을 짓는다고 믿으며 살았어요. 보안 카메라로, 경비원으로, 잠금 장치로 무장한 건물들. 타인을 믿지 못하기에 더 두꺼운 벽을 세웠죠. 하지만 이 무인 점포는 그 어떤 첨단 보안 시스템보다 강력한 신뢰라는 재료로 지어져 있었습니다. 비용으로 환산할 수 없는 거대한 사회적 자본이었죠. 제가 가진 공학적 지식으로는 측량할 수 없는 높이였어요. 과연 이 나라의 시스템은 어디까지 저를 놀라게 할까요? 한국에서의 4일째 점심, 저는 식당 문을 열자마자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입구에 꽂힌 20여 개의 우산들. 이름표도 자물쇠도 없었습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널브러져 있었죠. 식탁 위엔 스마트폰과 지갑이 덩그러니 주인을 기다리고 셀프 코너엔 산더미 같은 김치가 그야말로 무방비 상태로 놓여 있더군요. 만약 뉴욕이었다면 어땠을까요? 장담하건대 10분 컷입니다. 우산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지갑은 이미 누군가의 주머니 속에 들어가 있었겠죠. 저는 밥을 먹는 2시간 동안 일종의 실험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단 한 명도 남의 우산에 손대지 않았고 반찬은 정확히 먹을 만큼만, 소지품은 딱 자기 것만 챙겨서 나갔습니다. 이건 단순한 사회 시스템이 아니었습니다. 거의 집단 최면 수준의 믿음이자 무시무시한 신뢰였죠. 도저히 참을 수 없어 호텔로 돌아와 독일 친구 한스에게 화상통화를 걸었습니다. 한스는 뼈속까지 냉소적인 독일의 구조공학자입니다. 올리버, 자네 드디어 한국병에 걸렸군. 그건 정직이 아니라 기회비용의 문제야. 진짜 위기가 오면 그 신뢰, 종이 한 장보다 쉽게 찢어질걸? 하지만 한스, 난 직접 봤어. 이건 이론이 아니라 실전이라고. 자네는 관광객이라 속고 있는 거야. 그들의 빨리빨리를 봐. 그건 효율이 아니라 안전을 담보로 한 도박이야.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사상 누각. 그게 바로 한국의 속도지. 그 말에 자존심이 확 상하더군요.
증명해야 했습니다. 다음 날, 전 곧장 신도시 건설 현장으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도착한 순간 전 경악을 넘어 공포를 느꼈습니다. 30층 건물 세 동이 동시에 올라가고 있더군요. 5대의 크레인이 마치 군무를 추듯 움직이고 콘크리트 타설 속도는 뉴욕의 최소 2배였습니다. 전 미친 듯이 현장 감독을 찾아가 쏘아붙였습니다. 이게 정말 가능합니까? 이 속도가 안전하다고 믿으란 겁니까? 이건 명백한 도박 아닙니까? 그때 선글라스를 낀 50대 남자가 천천히 헬멧을 벗었습니다. 수많은 현장 먼지를 뒤집어 쓴 세월이 깊게 묻어나는 얼굴이었죠. 그는 말없이 도면 하나를 제 앞에 펼쳤습니다. 스미스 씨, 당신 눈엔 이게 속도로 보이겠지만 내 눈엔 이건 기록입니다. 그의 손가락이 가리킨 도면엔 오차 범위 0.01% 이내의 수치들이 빼곡했습니다. 이 공법, 당신네 나라에서 온 거 맞습니다. 하지만 그걸 완성시킨 매뉴얼은 지난 50년 동안 이 땅의 선배들이 피와 땀으로 새로 쓴 겁니다. 우린 그냥 빨리 짓는 게 아닙니다. 가장 완벽하고 효율적인 길을 우리 몸이 이미 세포 단위로 기억하고 있는 거죠. 그는 다시 헬멧을 쓰며 묵직하게 덧붙였습니다. 당신들이 교과서에서 40년 동안 배운 이론을 우린 이 거친 현장에서 50년 동안 몸으로 증명해 왔습니다. 이게 바로 한국의 실력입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 제 손은 여전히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떨림의 이유는 공포가 아니라 전율이었죠. 전 한스에게 다시 이메일을 썼습니다. 한스, 자네가 완전히 틀렸네. 이건 도박이 아니야. 이건 수만 번의 시행착오와 축적된 시간이 만들어낸 정교한 기적이네. 그들은 속도를 위해 안전을 버린 게 아니라 안전을 완벽하게 마스터해서 속도를 지배해 버렸어. 이 나라는 제가 알던 모든 상식을 부수고 새로운 표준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사건은 7일째 오후에 터졌습니다. 예보에도 없던 폭우가 서울 하늘을 찢었어요. 장대비였습니다. 저는 강남의 한 빌딩에서 회의를 마치고 나오던 중이었죠. 우산이 무용지물이었어요. 택시를 잡으려고 손을 들었지만 모든 택시가 손님을 태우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젖은 대리석 바닥에 제 발이 미끄러졌어요. 쿵. 제 몸이 바닥에 처박혔습니다. 발목에서 뭔가 틀어지는 소리가 들렸죠. 극심한 통증이 뇌를 관통했어요. 70년 인생에서 느껴보지 못한 고통이었습니다. 아, 아. 저는 신음하며 바닥을 굴렀습니다. 빗물이 얼굴을 때렸어요. 사람들이 우산을 쓰고 지나갔습니다. 뉴욕이었다면 아마 아무도 저를 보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곳은 달랐습니다. 한 청년이 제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서툰 영어로 물었습니다. Are you okay?
그는 자기 옷이 젖는 것도 모르고 우산을 제 위로 받쳐들었죠. 그리고는 즉시 휴대전화를 꺼내 어디론가 연락했습니다. 저는 절망했습니다. 뉴욕에서 구급차를 기다리면 1시간은 걸립니다. 응급실에 도착해도 보험 확인에 또 1시간이죠. 게다가 천문학적인 병원비가 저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제 가죽 지갑이 보이지 않았어요. 넘어지면서 어디론가 튕겨나간 겁니다. 40년 전 어머니가 주신 그 소중한 지갑. 안에는 여권, 신용카드, 설계자료 USB까지 들어있었어요. 제 인생이 담긴 지갑이 빗속 어딘가에서 떠내려가고 있었습니다. 끝났다. 완전히 끝났어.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이 무질서한 나라에서 제 지갑은 영영 돌아오지 않을 거예요. 누군가 주웠다면 이미 신용카드를 긁고 있겠죠. 제가 한국을 의심한 대가가 이것인가 봅니다. 그때 사이렌 소리가 들렸습니다. 불과 5분이 지났을 뿐이었어요. 빗길 정체 속에서도 노란 구급차가 급하게 도착했습니다. 대원 2명이 뛰어내려 저를 신속하게 들것에 실었죠. 한 명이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Don't worry. 그 짧은 한마디에 제 눈에서 무언가 뜨거운 것이 흘러내렸습니다. 빗물인지 눈물인지 구분할 수 없었어요. 저는 정신을 잃었습니다. 깨어났을 때 저는 응급실 침대 위에 있었습니다. 하얀 천장이 보였어요. 발목엔 깁스가 되어 있었죠. 벽에 시계를 봤습니다. 도착한 지 30분이 지났더군요. 30분이라고? 믿을 수 없었습니다. 미국이었다면 접수만 30분이었을 겁니다. 저는 수납 창구로 절뚝거리며 갔어요. 영수증을 받아들었습니다. 금액을 보고 멍했습니다. 0이 하나 빠진 것 같았어요. 직원에게 물었죠. 이게 맞습니까? 그녀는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네, 여행자 보험 처리되었습니다. 커피 몇 잔 값이었습니다. 저는 병원 로비에 주저앉았습니다. 제가 평생 믿어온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아직 큰 지갑 문제가 남아 있었죠. 그때 경찰관 2명이 제 이름을 부르며 다가왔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빗물에 젖어 쭈글쭈글해진 가죽 지갑이 들려 있었습니다. 제 것이었어요. 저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들을 쳐다봤습니다. 한 경찰관이 차분하지만 친절하게 설명했어요. 뒤차 운전자분이 빗길에서 이걸 발견하셨습니다. 비상등을 켜고 차를 세운 뒤 직접 주워서 파출소에 맡기셨어요. 여권이 있어서 연락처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내용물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경찰관이 지갑을 건넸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받았어요. 젖은 가죽을 열었습니다. 여권이 있었습니다. 신용카드 5장도 그대로였어요. 설계자료 USB도 있었죠.
그리고 어머니의 낡은 사진. 40년 전 제가 건축학교를 졸업하던 날 찍은 사진이 젖어서 약간 번졌지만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단 1달러의 오차도 없었어요. 제 가슴 밑바닥에서 뜨거운 것이 치솟았습니다. 목이 메었어요. 70년을 살면서 이런 감정은 처음이었습니다. 저 운전자분을 만나고 싶습니다. 죄송하지만 그분은 익명을 원하셨습니다. 파출소에 맡기고 그냥 가셨어요. 이름이라도, 연락처라도 없습니다. CCTV로 차량 번호는 확인했지만 본인이 보상을 원치 않으신다면 저희가 공개할 수 없습니다. 저는 주저앉았습니다. 아니, 무릎을 꿇었다는 표현이 맞을 겁니다. 평생 저는 최고의 건물을 짓는 게 위대한 성취라고 믿었습니다. 뉴욕의 마천루, 런던의 오피스 빌딩, 두바이의 초고층 타워. 제 이름이 새겨진 건물들이 세계 곳곳에 있었죠. 하지만 제 눈앞에 있는 이 평범한 경찰관들. 빗속에서 차를 세우고 지갑을 주워준 이름 모를 운전자. 5분 만에 달려온 구급 대원들. 그들은 이미 세상에서 가장 견고하고 아름다운 무언가를 완성해놓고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성벽이었어요. 벽돌도 콘크리트도 강철도 아닌 신뢰로 쌓아올린 거대한 구조물. 저는 그것을 측정할 수도 설계할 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제가 평생 지은 그 어떤 건물보다도 더 높고 더 튼튼했어요. 감사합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경찰관들은 가볍게 목례하고 떠났습니다. 저는 병원 로비에 혼자 남았어요. 손에는 젖은 지갑이 들려 있었죠. 저는 지갑을 열어 어머니 사진을 꺼냈습니다. 물에 번진 사진 속에서 어머니가 웃고 계셨어요. 졸업식 날 어머니는 이 지갑을 주며 말씀하셨죠. 올리버, 훌륭한 건축가가 되거라. 하지만 건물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 되렴. 40년 동안 저는 그 말을 완전히 잊고 살았습니다. 사람을 의심하고 통제하고 감시하는 건물만 지어왔죠. 하지만 이 나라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어머니의 말을 이미 알고 있었어요. 건물이 아니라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것. 신뢰가 모든 것의 토대이며 가장 튼튼한 기둥이라는 것을요. 저는 젖은 눈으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빗줄기가 약해지고 있었어요. 먹구름 사이로 햇살이 비쳤습니다. 제 인생에도 빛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퇴원을 앞둔 마지막 밤, 저는 깁스를 한 채 한강공원을 찾았습니다. 그날은 마침 서울의 큰 축제가 끝난 직후였어요. 수만 명의 인파가 다녀간 자리였죠. 뉴욕의 센트럴파크라면 축제 후엔 쓰레기 더미와 악취가 진동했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본 한강공원은 기적처럼 적막하고 깨끗했어요. 가로등 불빛 아래에서 저는 한 노인을 보았습니다.
그는 집게와 봉투를 들고 혼자서 잔디밭 구석구석을 살피고 있었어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저는 다가가 물었습니다. 누가 치우라고 시켰습니까? 노인은 허리를 펴며 허허 웃었어요. 우리 아이들이 내일 또 와서 놀 자린데 깨끗해야지요. 우리가 이 땅을 어떻게 만들었는데. 그의 짧은 말 속에 모든 해답이 들어있었습니다. 제가 품었던 의문. 번호표 없는 리무진 버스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벤치 위에 핸드폰이 왜 사라지지 않는지. 한스가 비웃었던 그 빨리빨리 문화가 어떻게 안전과 공존하는지. 모든 답이 이 노인의 주름진 손에 있었습니다. 제가 실례지만 여쭤봐도 될까요? 어르신은 몇 살이십니까? 저는 계산했습니다. 그는 전쟁을 겪은 세대였어요. 전쟁 때 어디 계셨습니까? 부산이었죠. 피난민 수용소에서요. 부모님은 북에 남으셨고, 저는 혼자 내려왔습니다. 노인의 목소리가 잠시 멎었어요. 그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그때 우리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먹을 것도, 입을 것도, 잠잘 곳도. 하지만 서로가 있었죠. 옆 천막에 아주머니가 쌀 한 숟가락을 나눠주면 살았고, 이웃 할아버지가 담요 한 장을 덮어주면 추위를 견뎠습니다. 그가 저를 똑바로 쳐다봤어요. 스미스 씨, 우리는 그때 배웠습니다. 내가 정직해야 내 이웃이 편안하고 내가 양심을 지켜야 내 자식이 안전하다는 것을요. 그게 없으면 우리는 다시 그 폐허로 돌아갑니다. 제 눈에서 또 뜨거운 것이 흘렀습니다. 이번엔 숨기지 않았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노인은 제 어깨를 두드려주고는 다시 집게를 들었습니다. 저는 그의 뒷모습을 지켜봤어요. 80대의 허리, 주름진 손, 느린 걸음. 하지만 그 손에 들린 집게는 이 나라를 지탱하는 기둥이었습니다. 저는 호텔로 돌아와 한스 밀러에게 마지막 이메일을 썼습니다. 한스, 자네가 틀렸네. 한국의 시스템은 과부하가 아니라 헌신이라는 무한 동력으로 돌아가고 있네. 그들의 설계도에는 우리가 잊고 지낸 신뢰라는 이름의 철근이 박혀 있어. 이 건물은 절대 무너지지 않을 걸세. 오히려 우리가 지은 차가운 건물들이 그들 앞에서 부끄러워해야 할지도 모르겠네. 저는 이메일을 보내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한강이 고요하게 흐르고 있었어요. 70년 전 전쟁의 강이 이제는 평화의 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평화는 수백만 명의 노인들이 매일 주운 쓰레기 하나하나로 만들어진 것이었습니다. 저는 가슴 깊이 깨달았습니다. 인천공항 출국장. 2주 전 제가 의심으로 가득 찬 채 내렸던 그 공항이었습니다. 이번엔 달랐어요. 깁스를 한 채로 체크인 카운터에 섰습니다. 직원이 제 발목을 보더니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괜찮으세요? 휠체어 서비스 필요하세요? 아닙니다. 걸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녀는 이미 휠체어를 불러놓고 있었습니다. 저는 감사의 인사를 했죠.
출국 심사를 통과하고 면세점을 지나갔습니다. 한 상점 앞에 멈춰 섰어요. 나무로 만든 작은 한옥 모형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게 뭡니까? 점원이 답했습니다. 한옥이에요. 보시면 벽이 없어요. 문과 창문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안과 밖이 자유롭게 통하죠. 저는 그 작은 모형을 손에 들었습니다. 정말 벽이 없었어요. 이게 어떻게 서 있죠? 400년 넘게 서 있는 한옥들이 많습니다. 유연하게 흔들리며 바람을 받아내거든요. 저는 그 한옥 모형을 샀습니다. 비행기에 올라 창가 좌석에 앉았어요. 이륙을 기다리며 저는 노트를 꺼냈습니다. 번호표 없는 버스, 벤치 위의 스마트폰, 무인 점포의 아이들, 식당의 우산, 건설 현장, 폭우 속 구조, 돌아온 지갑, 한강의 노인. 모든 조각이 맞춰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펜을 들고 노트 마지막 페이지에 적었습니다. 나는 40년간 벽을 쌓는 건축가였다. 사람을 막고 차단하고 분리하는 구조물을 지었다. 하지만 진짜 건축가는 벽이 아니라 다리를 놓는 사람이다. 신뢰라는 보이지 않는 다리. 한국 사람들은 70년 동안 그 다리를 놓아왔다. 폐허 위에서, 전쟁의 상처 위에서 한 번에 한 발씩. 나는 이제 그들에게서 배운 것을 뉴욕에 가져가겠다. 비행기가 이륙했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이 보였어요. 빽빽한 건물들, 한강, 산들. 2주 전엔 혼란으로 보였던 도시가 이제는 하나의 거대한 유기체처럼 보였습니다. 70년 전 전쟁의 폐허였던 땅이 이렇게 살아 숨쉬는 도시가 되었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뉴욕에 도착했을 때 저는 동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신사 여러분, 우리는 틀렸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우리는 평생 벽을 쌓았습니다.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벽 대신 신뢰를 쌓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건물은 무너지지 않았어요. 저는 이제 그 방법을 배웠습니다. 저는 새로운 설계도를 꺼냈습니다. 이건 제 마지막 프로젝트입니다. 뉴욕의 한국식 커뮤니티 센터를 짓겠습니다. 보안 카메라 없이, 경비원 없이, 열린 공간으로. 한스가 말했습니다. 올리버, 뉴욕에서 그게 통할 리가. 통할 겁니다. 한국이 70년 걸렸다면 우리는 100년 걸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시작해야죠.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뉴욕의 마천루들이 차갑게 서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확신했습니다. 언젠가 이 도시에도 신뢰라는 이름에 보이지 않는 다리가 놓일 거라는 것을요. 그리고 그 첫 삽을 뜨는 사람이 바로 저라는 것입니다. 제 여행은 끝났지만 진짜 건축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대한민국을 응원하는 한마디도 꼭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